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회계원리의 김동수입니다. 오늘 여러분 교재 21쪽에 보시게 되면 부채가 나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채와 자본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제4강 시간에서는 자산을 배우셨죠? 자산에는 크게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이 있었습니다. 유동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1년 이내에 현금화되는 자산이 되겠고요. 그러나 유동자산에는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이 있었죠. 그리고 비유동자산은 1년 이후에 현금화되는 자산이 비유동자산이었습니다. 여기는 네 가지가 있었죠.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부채인데요. 기업에서 영업활동하다 보게 되면 자금이 부족해서 거래처에서 돈을 빌려오는 경우도 있고, 또 거래처로부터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거래처한테 갚아야 될 의무가 생기겠죠. 그러한 갚아야 될 의무를 우리는 부채라고 합니다. 부채. 다른 말로 우리는 채무라고 하는 겁니다. 채무. 채무를 회계상에서 용어를 부채라고 한다. 이것을 빚이라고도 하죠. 빚. 빚을 우리는 부채라고 한다. 그렇죠? 타인에게 영업활동하는 데 있어서 타인에게 기업에서 타인에게 갚아야 될 그 의무, 채무를 부채라고 한다. 또 여기 이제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자산에서 지난 시간 배운 자산에서 부채를 빼게 되면 자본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먼저 부채부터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부채에도요 유동부채가 있어요. 유동부채가 있고 비유동부채가 있습니다. 이제 주로 오늘 공부할 내용이 유동부채가 많고요. 비유동부채는 저 뒷부분에 가서 또 배웁니다. 자, 역시 유동부채는 기업에서 1년 이내에 상환해야 될 부채입니다. 1년 이내에 상환될 부채. 1년 이내에 상환해야 될 부채입니다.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거라는 거죠. 그러나 비유동부채는 1년 이후에 상환될 부채가 비유동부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보시면 나와 있죠? 그러나 박스 보니까 유동부채가 나와 있고 비유동부채가 나와 있는데, 뭐 매입채무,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합쳐서 매입채무 박스가 나와 있는데요. 우선 오늘 공부할 내용은 주로 유동부채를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뒷장 넘겨보시게 되면 22쪽에 보시게 되면 그 유동부채가 나와 있습니다. 부채 계정 내용에 거기 나온 8가지가 다 유동부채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외상매입금 볼까요? 자, 외상매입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유동부채인데요. 8가지. 매입했다는 건 상품을 사왔다는 거지요. 매입했는데 거래처에서 뭘로 사왔어요? 외상으로 사왔습니다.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했을 때 생기는 채무를 외상매입금이라고 합니다. 갚아야 되겠죠? 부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상품을 사왔는데 외상으로 사왔다는 겁니다. 갚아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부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급어음입니다. 지급어음은 상품을 매입하고 돈이 없으니까 1개월 후에 또는 3개월 후에 6개월 후에 지급하겠다고 어음을 발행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발행자 입장에서 회계처리하는 것이죠. 발행자라는 건 어음 작성자 입장에서 회계처리입니다. 그러면 내가 상품을 매입하고 3개월 후에 지급하겠노라고 약속어음을 발행했으니까 나는 3개월 후에 갚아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급어음인데요. 이때 이 두 가지 공통사항이 상품을 매입하고 생긴 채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한다? 매입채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매입채무라는 말을 씁니다. 그 다음에 돈을 빌려왔는데요. 상환기간이 1년 이내에 갚는 조건으로 빌려왔다. 단기차입금입니다. 단기차입금. 빌려온 돈을 1년 이내에 갚는 조건으로 빌려왔다. 단기차입금. 즉 금융기관에서 외부에서 돈을 빌려왔는데 상환기간이 1년 이내이다. 단기차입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지급금입니다. 지급은 할 건데 미지급이랬다는 거, 아직 지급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미지급금은 상품이 아닌 물건입니다. 상품이 아닌 건물을 사왔다. 토지, 비품, 차량 운반구 등을 사오고 아직 거래처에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것을 미지급금이라고 합니다. 상품을 매입하고 돈을 안 줬다. 외상매입금. 상품이 아닌 물건을 구입하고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 미지급금입니다. 비품을 사왔다. 건물을 구입했다. 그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다. 미지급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수금입니다.
선수금이라고 하는 것은 상품을 주문받고 계약금으로 미리 받은 돈을 선수금이라고 합니다. 상품을 주문받고 계약금으로 미리 받은 돈을 선수금이라고 한다. 그러면 계약금을 미리 받았으니까 계약금 받은 것만큼 나는 물건을 상대방에게 발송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선수금도 부채가 되는 것입니다. 계약금을 받은 겁니다. 계약금 미리 준 거는 선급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예수금입니다. 예수금이라고 하는 것은 남의 돈을 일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돈을 예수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소득세 예수금. 여러분 회사에서 종업원들에게 급여 지급할 때 4대 보험을 띄고 지급합니다. 그렇죠? 뭐 소득세, 뭐 건강보험료, 여러 가지 4대 보험을 띄게 되는데요. 회사에서는 사원들에게 월급을 지급할 때 각종 근로소득세를 띱니다. 그러면 그 소득세는 국가에다가 납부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세무서에다가. 그래서 회사에서 사원들에게 급여를 지급할 때 각종 근로소득세를 띄고 주고 그 소득세를 가지고 있다가 다음 달 10일까지 세무서에 납부할 돈이기 때문에 예수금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에서 일시적으로 남의 돈을 보관하고 있는 돈을 예수금이라고 한다. 소득세 예수금, 건강보험료 예수금, 건강보험료 예수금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남의 돈을 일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돈 예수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지급 비용입니다. 미지급 비용과 선수수익 아주 잘 나옵니다. 뒷부분에 가서 나오는 거죠, 이거. 이런 것들은 기말 결산 시에만 발생합니다. 자, 원래는 기초 시간에 이런 거 배우는 거 아닌데요. 뒤에 있지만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용은 비용인데 아직 지급되지 않은 비용인데요. 예를 들면 뭐가 있느냐. 12월 30일 현재 기말결산 현재 거래처한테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데, 은행한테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자를 못 줬다. 미지급 이자입니다. 결산 기말 현재 종업원들에게 급여를 지급하지 못했다. 미지급급여. 또 뭐 집세를 못 줬다. 미지급 임차료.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선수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수익은 수익인데 미리 받은 수익입니다. 이 말은 2015년도가 당기라면 2016년도는 차기입니다. 즉 수익을 받긴 받았는데 그 받은 수익 중에 일부가 차기 이후에 미치는 수익입니다. 그러니까 수익 발생이 언제 되는 거냐? 2016년도 차기 이후에 발생되는 수익입니다. 차기, 다음 연도 차기 이후에 발생되는 수익. 차기 이후에 발생되는 수익. 자, 미리 받았다. 이자를 미리 받았다. 선수이자. 그러니까 2016년도 이자를 미리 받은 거지요. 선수이자. 선수수수료. 선수임대료. 그러니까 이자를 미리 받았다. 선수이자. 수수료를 미리 받았다. 선수수수료. 집세를 미리 받았다. 선수임대료. 미리 받았으니까 나중에 받을 수가 없겠죠. 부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미지급 비용과 선수수익, 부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미지급 비용 반대는 뭘까요? 미수수익입니다. 선수수익의 반대는 뭘까요? 선급비용입니다. 선급비용. 자, 미지급 비용 반대는 미수수익, 자산이죠. 선수수익 반대는 선급비용. 선급비용은 자산입니다. 좀 어렵죠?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우는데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선수, 부채, 미지급, 부채, 선급, 비용, 자산, 그리고 미수수익, 자산이 되겠습니다. 네. 미수와 선급은 자산, 선수수익과 미지급 비용은 부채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구체적인 부채의 분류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부채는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가 있는데 1년 이내에 상환될 부채를 유동부채, 1년 이후에 상환될 부채를 비유동부채. 여러분 기초책이라고 하지만 저 뒷부분에 있는 내용까지 상세하게 넣어놨는데 여러분 100%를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해한다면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선 유동부채 8가지 봅니다. 단기 차입금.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비용, 차입금이 되겠죠. 매입채무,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합쳐서 매입채무라고 합니다. 미지급법인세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1년 동안 주식회사가 벌어들인 세금을 법인세를 내야 되는데 결산기말 현재 법인세를 아직 납부하지 못한 것, 미지급 법인세가 되겠습니다. 거기 당기에 납부할 법인세로서 미지급 법인세가 되겠습니다. 미지급 비용입니다. 미지급 비용. 당기에 발생한 비용 중 아직 지급하지 않은 비용이 되겠죠. 예를 들면 미지급이자, 미지급 수수료, 미지급 임차료가 되겠습니다. 선수수익은 현금으로 받은 수익 중에서 차기 이후에 속하는 수익입니다. 미리 받은 거지요. 여러분 지금은 그림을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요. 나중에 본 강의 가서는 자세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 오늘은 이런 것들이 부채라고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수수익, 현금으로 받은 수익 중에서 차기 이후에 미치는 수익입니다. 집세를 미리 받았다, 선수임대료. 수수료를 미리 받았다, 선수수수료. 이자를 미리 받았다, 선수이자. 선수금입니다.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상품 같은 걸 주문받고 계약금으로 미리 받은 돈을 선수금이라고 합니다. 미지급금입니다. 일반적인 상거래 이외에서 상품이 아닌 물건을 구입하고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돈이 미지급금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상거래 이외에서 잠시 보관하고 있는 돈, 예수금입니다. 남의 돈을 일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돈, 예수금 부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유동부채, 거기 8가지가 나왔는데 이 8가지는 뒷부분에 가서 배울 건데 그냥 제목만이라도 잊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사채라고 하는 것은요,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자금이 필요할 때 일반 대중들한테 사채라는 증서를 발행하고 빌려오는 돈이 바로 사채입니다. 1년 이후에 상환기일이 도래하는 회사채 금액이 사채가 되겠고요. 또 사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있고 전환사채라는 게 있는데 회사가 사채를 발행했으면 회사는 사채를 발행했고 사채를 산 사람은 사채권자인데요. 그 사채권자들에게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그런 부여를 부여한 사채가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되겠고요. 또 전환사채라고 하는 것은 사채권자가 주식으로 주주로 바뀌는 거죠. 사채를 가지고 있는 사채권자가 사채를 회사에 반환하고 주식으로 교부받는 그런 사채입니다. 즉 사채를 주식으로 바꾸는 것이 전환사채인데 거기 사채권자가 주식 전환을 요구할 수 있는 사채입니다. 그러니까 사채권자가 회사의 사채를 반납하고 주주가 되는 거죠. 주식으로 교부받는 수 있는 사채가 전환사채가 되겠습니다. 회사가 빌려온 차입금인데 1년 이후에 상환 조건으로 빌려오는 것이 장기 차입금이 되겠습니다. 또 회사는 퇴직하는 종업원들에게, 임원들에게 퇴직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매년 일정 금액씩 모아두는 부채가 바로 뭐냐? 거기 퇴직급여 충당부채입니다.
퇴직금을 지급하려고 퇴직급여를 충당부채를 설정하는 것이 거기 나왔죠. 임직원 퇴직 시 지급할 퇴직금의 예상금액을 퇴직급여 충당부채라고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장기제품 보증충당부채입니다. 장기제품 보증충당부채라고 하는 것은 회사가 제품을 팔았는데요. 그 제품을 3년간 AS 또는 1년 이상 AS를 무상으로 해줄 때 그런 보상, AS 해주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수리비가 나갑니다. 무상 수리비가 나가지요. 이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예상되는 지출금액이 바로 장기 제품 보증 충당 부채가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연 법인세 부채입니다. 법인세를 내긴 내는데 당해년도에 납부할 법인세를 차기 이후에 납부하는 조건으로 하는 부채가 이연 법인세 부채입니다. 거기 나왔죠. 당기의 법인세 납부를 안 내고 유보시키고 차기 이후에 2016년도에 법인세를 납부해야 하는 금액이 이연 법인세 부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입채무는 매입채무인데 장기성 매입채무, 즉 장기 매입채무는 기타 유동부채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동부채 8가지 하고요. 비유동부채 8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유동부채 정도만 기억하시고 비유동부채는 저 뒷부분에 가서 자세하게 학습할 텐데요. 그래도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것 알아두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채를 마치고 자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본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자본이 나오는 겁니다. 자산에서 부채를 뺀다. 보실까요? 자산에서, 지난 시간 배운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자본이 나오는데 이 등식을 우리는 자본 등식이라고 합니다. 즉 자산을 약자로 A라고 하고요, 부채를 P라고 하고요, 자본을 K라고 합니다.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자본인데 우리는 만약에 자산이 1,000만 원입니다. 현금이 1,000만 원 가지고 장사를 시작했는데 그 1,000만 원 중에는 타인한테 빌려온 돈 차입금 200만 원 있었습니다. 이건 타인 자본이죠. 남의 것이 아니라. 그러면 순수한 자본은 내 거 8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 가지고 장사를 시작했지만 남의 빌려온 돈 200만 원 있으니까, 차입금이 있으니까 순수한 자기 자본은 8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자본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순자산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순자산. 순자산. 이것을 다른 말로 자기 자본이다 이런 말 씁니다. 또는 소유주 지분이다. 자기 지분. 소유주. 그 기업의 소유주가 소유하고 있는 그 지분. 지분이라고 하는 건 몫을 말하는 거죠. 이것이 자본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산에서 부채를 빼게 되면 자본이 나온다. 한번 여러분 거기 보시기 바라고요. 23쪽에 보시게 되면 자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납입자본이 있고요. 납입자본이 있고, 두 번째는 기타 자본 요소가 있고요. 세 번째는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다시요. 크게 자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본에는 납입자본이 있고 기타 자본 요소, 그리고 이익잉여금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납입자본에는 뭐가 있느냐? 자본금. 자본금이 있고요. 자본잉여금, 그리고 자본조정이 있습니다. 다시요. 자, 우선 이런 용어들이 이 자본도 뒤에 가서 배우는데 오늘은 그냥 제목만이라도 좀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납입자본이 있고 기타 자본요소가 있고 이익잉여금이 있다. 납입자본에는 자본금이 있고 자본잉여금이 있고, 여기 자본잉여금이라는 말이 있고 이익잉여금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냥 자본거래에서 발생하는 잉여금, 영업활동 결과 발생하는 잉여금을 이익잉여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 자본금에는 이게 있습니다. 주식회사는요, 개인기업은 그 투자자가, 출자자가 자기 자본을 출자해서 회사를 운영하지만 주식회사에서는 주식을 발행해서 자본금을 조달합니다. 이 주식에도 보통주가 있고 우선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에는 보통주 자본금이 있고요. 우선주 자본금이 있습니다. 이 우선주 자본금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를 설립해 놓고 이익 생기면 우선주 주주들에게는 먼저 배당하는 게 우선주가 되겠습니다. 우선주를 배당하고 남는 이익금이 있으면 보통주 주주들에게 배당을 하는 건데 그 주식에도 보통주가 있고 우선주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본금에는 이건 자본회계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우는데요. 자본금에는 보통주 자본금이 있고 우선주 자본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본잉여금에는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뭐 자기주식 처분이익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 뒤에 가서 나중에 배웁니다. 자본잉여금에는 주식 발행 초과금, 주식을 할증 발행할 때는 생기는 경우인데 나중에 배웁니다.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이익. 그냥 들어봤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조정에도 9가지가 있습니다. 9가지가. 나중에 배웁니다. 자본조정 거기 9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자본요소. 기타 자본요소는 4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에는 3가지가 있습니다. 거기 이익잉여금. 이익잉여금 거기 여러분 몇 페이지입니까? 24쪽에 보니까 이익잉여금에는 법정적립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 여기에도 3가지가 있습니다. 자, 너무나 복잡하지요? 지금 기초회계하는 시간에 자본금 너무나 복잡합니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끝에 자본금, 끝에 무슨 무슨 잉여금, 무슨 무슨 준비금, 무슨 무슨 적립금. 자, 기초에서는 그냥 자본금만 아시면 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자본에는 끝에 자본금자 들어가는 거, 잉여금자 들어가는 거, 준비금자 들어가는 거, 적립금자 들어가는 거. 지금 어휘 공부하는 겁니다. 회계 개정 과목을 공부하는 건데 자본금, 잉여금, 준비금, 적립금자 들어가는 건 다 자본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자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납입자본이 있고 기타 자본요소가 있고 이익잉여금이 있다. 납입자본에는 보통주 자본금과 우선주 자본금, 자본금에는 보통주 자본금과 우선주 자본금, 그리고 자본잉여금이 있고 자본조정이 있다. 자본조정에는 9가지가 있고 기타 자본요소에 4가지가 있고 이익잉여금에는 3가지가 있다. 오늘은 이런 용어들만 기억하시고 끝에 자본금, 잉여금, 적립금, 준비금자는 다 자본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가서 배울 건데요. 그래도 한번 거기 계정 과목들 그냥 한번 눈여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기초책 무시하면 안 되고요. 나중에 여러분 자산부채 자본 수익 비용은 여기 있는 계정 과목을 가지고 반복해서 수십 번 시간 날 때마다 읽어보시면 여러분 회계를 공부하는데 한눈에 회계가 들어올 것입니다. 자, 여러분 24쪽에 보시게 되면 기본 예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계정 과목을 자산부채 자본으로 구분하여 가로 안에 기입하시오. 지금 기초적인 겁니다. 문제는 기초입니다. 현금 자산, 당좌예금 자산, 대여금 자산, 외상매출금 자산, 선수금, 계약금으로 미리 받은 것 부채, 외상매입금 부채입니다. 판매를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상품 자산, 영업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책상과 의자, 컴퓨터인 비품 자산, 자본금 자본입니다. 지급어음, 상품을 매입하고 약속어음을 발행했다. 지급어음 부채입니다. 차입금, 빌려온 돈 부채입니다. 영업용 상가라든가 공장이라든가 사무실, 오피스텔, 건물 자산입니다. 미수금, 상품이 아닌 것을 처분하고 상품 이외의 물건을 처분하고 못 받은 돈 미수금 자산입니다. 선급금, 상품을 주문하고 계약금으로 미리 지급한 선급금 자산입니다. 받을어음, 상품을 매출하고 어음을 받으면 받을어음 자산입니다. 미지급금, 상품이 아닌 것을 구입하고 대금을 지급하지 못한 부채입니다. 앞으로 갚아야 될 부채가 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 자동차 같은 거 차량 운반구 자산입니다. 그리고 예수금, 남의 돈을 일시적으로 맡아가지고 있는 예수금 부채가 되겠습니다. 소득세 예수금, 건강보험료 예수금, 종업원 예수금 부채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2번은요. 한국상사의 자산부채 현황인데 재무상태표를 작성해서 자본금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거 T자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무상태표는 이렇게 T자로 해서 왼쪽은 뭐가 들어가지요? 자산. 오른쪽에는 부채와 자본이 들어갑니다. 현금 자산입니다. 50만원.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자산입니다. 90만원. 그 다음에 단기대여금 자산입니다. 30만원. 상품 자산입니다. 70만원. 건물 자산입니다. 90만원. 외상매입금 부채입니다. 80만원.
그리고 단기 차입금 부채입니다. 50만 원. 미지급금 부채입니다. 40만 원. 마지막에 자본금이 나오겠죠. 이렇게 차변합계 금액과 대변합계 금액은 반드시 일치합니다. 차변합계 330만 원이 되겠네요. 대변합계 330만 원. 그러면 자산총액에서 부채가 얼마입니까? 80만 원, 50만 원, 40만 원이니까 170만 원이 되겠죠. 자산합계 330만 원에서 부채합계 170만 원 빼니까 자본금은 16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재무상태표는 1월 1일 날 작성하는 것은 기초 재무상태표, 12월 31일 날 작성하는 것은 기말 재무상태표가 되겠는데, 이거는 한국상사의 12월 30일 현재이기 때문에 기말이 되겠습니다. 차변 쪽에는 자산이 들어가고요. 대변 쪽에는 외상매입금, 단기차입금, 미지급금은 부채가 되겠고요. 자산총액에서 부채를 빼게 되니까 자본금이 나오는데요. 이러한 것은 어떻게 나오느냐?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 되는 거죠. 이러한 등식을 재무상태표 등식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산에서 부채 빼면 자본, 자본 등식이지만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대차대조표 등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즉 재무상태표 등식을 다른 말로는 대차대조표, 과거의 용어입니다. 대차대조표 등식, 이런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기업과 경영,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